어때?
너무 어려워요.
뭐가 어려워? 어려운 부분이 뭔데?
제가 저는 그 공이 어디 방향 어딘지 다 확인 못했어요.
응.
일단 그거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그 고객님 뭐 어떻게 쳐야지 어떻게 해야지 제가 손님 좋겠고 얘기를 못했고요.
응. 응. 응.
세 번째는 카톡 하니까 어디 세워야 되는지 잘 몰라요. 네, 그리고
오늘 우리 일부러 많이 안 도와줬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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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니네 한번 느껴보라고. 말뚝을 빨리 찾아 빨리 계산해야 되는데, 세컨에 가서 거리 말뚝 찾고 양쪽에 거리 말뚝 찾고, 태블릿도 이용하지만 손님이 항상 태블릿 옆에 공이 있진 않아.
네, 네,
더 앞에 있으면 그것도 계산을 해야 돼. 눈대중으로 탁탁 몇 미터 이렇게 계산을 해줘야 돼. 아까 우리 오기 전에 이론 수업을 다 했었잖아. 그 전에 클럽 수업도 다 했고. 근데 자신 있다 그래서 나는 조금 기대는 했어. 기대는 했는데 내 기대를 완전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실수할 수도 있겠다 하고 어느 정도는 감안하고 봤거든. 근데 야, 이 정도로 일을 나갈 수 있을까? 나는 아직 좀 부족할 것 같은데 손님이 많이 좀 답답해 할 것 같고 화가 날 것 같아. 놀러 왔는데 내가 더 실력을 쌓아야 될 것 같다. 저는 아까 얘기한 대로 거리 말뚝도 이제는 빨리 찾아보고 어떤 손님이 어디로 쳤는지 아까 우리 했잖아. 지우고 지우고 기억할 거 기억하고, 그리고 홀이 350m야. 200m 남자가 보통 쳐. 그러면 한 150m에서 공을 찾아야 되는 거고, 공 안 보인다고 쑥 지나가는 게 아니고, 여성분들 예를 들어서 150에서 90 차이야. 300m 파4야. 그럼 150에서 마찬가지로 130 라인에 공이 맞으면 거기서 찾아야지. 공 안 보인다 아까 쑥 가버렸잖아. 딱 카트에 내리자마자 어떻게 해? 내가 생각을 했다면 고객님 몇 미터, 고객님 몇 미터입니다 하고 보냈어야지. 티잉구에서 해야 될 게 내가 뭐라 했어? 다시 고객 매칭. 3번 손님, 아 절로, 2번 손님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걸 안 했기 때문에 세컨 내리자마자 하는 행동이 뭐야? 가만히 있잖아. 내가 얘기했던 이론이 그대로 나오잖아. 생각을 티잉구에서 항상 꼭 해줘야 돼. 해봐야 돼. 이건 본인이 해봐야 내가 부족한 게 뭔지 알아.
네,
그리고 잘하는 게 뭔지 알아. 잘하는 건 굳이 또 더 할 필요 없어. 못하는 것만 계속 수정해 나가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한번 느낌 오면 돼. 성공하면 돼.
네.
근데 아직 성공한 게 단 하나도 없었어. 원래 제일 처음이 제일 힘들어. 손님 매칭도 해야 되고, 퍼터 매칭 해야 되고, 어프로치 매칭 해야 되고, 고객 백 매칭 해야 되고. 이거 필수야. 일 나가기 전에. 그리고 손님 지나다닐 때 공을 안 봐. 몇 번 줘야지? 네! 하고 그냥 뛰어가. 내가 어떤 상황이 되든 어떻게 해서 공 보고 가라 그랬어. 보면서. 그냥 갈 때는 언제야? 손님도 공 세 다 쳤어. 쭉 4명 다 걸어가. 그때는 내가 볼 거 없잖아. 공을 안 치니까. 그때는 달려야지. 근데 내가 손님 한 명도 안 쳤는데 클럽 갖다 줘. 네 하고 그냥 이걸로만 가. 그럼 다음 사람 공 쳤어. 못 봤잖아. 내가 다음에 어떻게 대응을 해? 대응 못 해. 공 절대 못 보면. 그렇게 생각 고민 좀 많이 해보세요. 알았죠? 오케이.
알겠습니다.